오늘은 저희의 행복보따리티비 구독자 오천 명 축하해주기 위해서 가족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네요.
이렇게 되는구나. 그래, 열어봐.
현명이 이모 옆에 앉아.
짜잔.
오, 유튜브.
야, 저런 것도 만들어주네.
내일은 또 셋째 손주가 태어나는 날입니다.
귀여워라.
취미생활이지 뭐.
현준아 뭐라고?
현명이도 저렇게.
쟁달전이다. 현준아 너 자다 갑자기 벌떡 일어났어. 어, 다리가 한짝 귀여워.
오천 명 축하합니다. 오천 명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행복보따리 오천 명 축하합니다. 보세요, 아버지. 후 보세요.
쑥스럽구만.
후 보세요.
민주도 앞으로 가서 풀어.
오천 명 축하합니다. 오천 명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사랑하는 행복보따리 오천 명 축하합니다.
민주도 앞으로 가서 풀어.
축하합니다.